You need a genuine desire day in, day out to delight the customer. I've never seen a business, and I've seen a lot of businesses, but I've never seen one that delights the customer that doesn't succeed. I mean, what you want is that customer the next day when they think, do I want to rent a car or do I want to buy some furniture? What goes through their mind? It's the place where they've had a great experience. I don't know what I paid for this, but I do know I will remember how I was treated when I bought it. You long forget about the price, but you never forget whether you had a good experience or a poor experience with the purchase experience.
저는 요새 더치브로스가 눈에 계속 걸려요. 약간 해피 해피한 음료거든요. 항상 웃는 얼굴로 받아주고 그러기 때문에 수다 잠깐 떨고 기분이 좋아지고 우울하다가도 음료를 먹으면 당이 막 충만해져가지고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옛날에 스퀘어를 처음 봤을 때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미국에 계신 분들은 동감할 것 같은데 맥도날드나 일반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점에서 드라이브스루인으로 테이크아웃을 하잖아요. 그러면 좀 약간 기분이 나쁠 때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약간 삶에 찌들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 직원들이 뭐 음식 빨리 받으면 되지 이런 느낌인데 여기는 막 수다를 막 계속 떨어요. 왜 이렇게 직원들이 상냥한지 모르겠어요. 진짜 직원 교육을 제대로 시키는지. 거기만 한번 갔다 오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져요. 신기합니다. 스타벅스도 갔다 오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근데 더치브로스는 좀 정형화되지 않은 즐거움이랄까? 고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도 기분이 좋아지긴 하는데 아 뭐 교육 받아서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더치브로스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하면서 막 사는 얘기도 했다가, 그리고 음악이 항상 크게 틀려 있어요. 그 직원들이 되게 신나게 놀면서 일하는 느낌이라 가지고 얘네가 더치브로스 음료를 계속 마시면서 일을 해가지고 저렇게 기분이 좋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갈 때마다 신나는 분위기가 아닌 적이 없어가지고 저게 어떻게 계속 유지가 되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신기한 곳이에요. 해피 해피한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음료는 굉장히 달아가지고 자꾸 가고 싶게 만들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비의 나라에서 자꾸 소비를 하게 만드는 기업이라서 요즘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자료가 그렇게 많지 않고 뭐 자료가 중요한 건 아니죠. 실생활이 더 중요한데 이게 크는 게 정말 보이거든요. 일상생활에서 보이는 거에 투자 아이디어를 얻으라고 하잖아요. 피터 린치가 했던 말이기도 한데, 물론 이제 일상생활에서 보여가지고 그냥 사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재무제표를 좀 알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더 추가를 했죠, 피터 린치께서. 근데 방송에서 저희가 더치브로스 처음 보는 종목 파헤치기 하면서 그때 보면서 더 공부하고 지금까지 나온 metric만으로도 너무 좋고 지금 미국에서 계속 확장해 가는 게 보이고요. 그 옛날 같은 경우에는 더치브로스가 주차장 같이 허름한 공간 남는 데다가 헛간 같은 걸 지어가지고 초기 투자 비용도 별로 안 들어요. 그때 보면은. 그러니까 마진이 엄청 남는 거죠. 근데 옛날만 해도 아 정말 동네 커피숍 브랜드화 되지 않은 사장님이 그냥 이름 지으셨네 이런 느낌. <laughs> 그런데 요즘에는 건물도 새로 다 짓고 브랜드를 이렇게 잘 보여주는 간판 이런 것도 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항상 줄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리고 지금 서부라 남부에서 점점 점점 중서부, 그다음에 앞으로 한참 남았잖아요. 이 미국 땅덩어리에 끼케야 한 3분의 1밖에 안 간 것 같아요. 3분의 1도 안 갔을 텐데 아마.
지난번에 5월달 어닝 나온 거잖아. 우리 옛날에 얘기했던 것처럼 프랜차이즈는 이제 안 한다고 했으니까 하늘색이 프랜차이즈 점 개수고 이거는 뭐 거의 그대로 플랫이야.
음,
근데 직영점으로 하는 company owned 개수가 점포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프랜차이즈보다 직영점이 더 숫자가 많네요.
그러니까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매장 수가 2020년에서 2021년 사이에 보면은 한 100개 정도 늘었거든.
어,
예.
그런데 2022년 1분기만 나온 거잖아. 근데 54개가 늘었어. 그러니까 이 속도가 빨리 올라가고 있는 거지.
뭐,
1분기만인데 작년에 절반도 넘게 는 거야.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제 직영점은 확장하고 있고, 근데 이제 지난번에 우리 얘기했던 게 매장 수가 늘어나야지 매출이 늘어나는 구조라고 그랬잖아. 더치브로스가 지금은.
예.
그래가지고 이 revenue도 쭉 늘어났어. 점포 개수 따라서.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는 개수가 변화가 없으니까 revenue 그대로 가는데 직영점 부분에서 revenue가 늘어난 거 비해서 생각보다는 revenue가 많이 안 늘어났나 뭐 이런 말도 있어. 어쨌든 결론은 매장 수 증가가 지금 굉장히 빨리 일어나고 있고, 그때 왜 same shop sales 해가지고 동일 매장에서 나오는 매출이 좀 높게 나오거나 증가를 하면 매장 수가 증가하면서 같은 매장 내에서 매출이 증가하면 그게 매출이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좋다고 그랬잖아.
음,
그러니까 SSS도 꾸준히 올라갔어. 근데 이제 보니까 이번에 주가 떨어지고 뭐 어쩌고 했던 이유가 직영점에서 마진이 준 거야. 그리고 순이익도 줄었어. 매출은 작년 1분기 대비해서 많이 올랐지. 점포도 올랐고 하는데 이 마진이 보면은 작년 1분기 비해서 많이 줄었잖아. 작년 초만 해도 26%였는데 이번에는 18%로 떨어졌고, 그리고 이 순이익도 이제 적자폭이 별로 많지 않다라고 그때 얘기했었는데 이게 오히려 적자폭이 좀 커졌고, 그리고 이제 adjusted EBITDA도 이것저것 다 뺀 거잖아. 근데 그것도 많이 떨어졌어. 거기다가 아까 말했던 동일 매장 매출도 플러스긴 한데 얘네 자랑이 몇 년 연속으로 동일 매장 매출 상승률이 계속 양의 값이 나와가지고 그게 좋다 그랬었는데 지금 보면은 2020년 코로나 때는 마이너스를 찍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양의 값을 유지하다가 2021년에 되게 좋았어. 9% 이러고 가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작년 11%까지 올랐던 게 이제 다시 5%까지 하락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왜 하락을 했지 하면서 사람들이 질문을 하니까 CEO가 대답을 했거든. 지금 인플레이션이 뭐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른 데는 소비자한테 가격 전가를 하면서 가격을 올렸잖아. 스타벅스도 가격을 엄청 올렸잖아. 근데 얘네는 아직 가격을 안 올렸어. 그냥 유지를 했어. 시장 상황에서 얘네가 가격을 올렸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겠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가격은 경쟁업체에 비해서 50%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얘네가 10대나 20대 고객 비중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거에서 좀 민감한 것 같아. 근데 이제 한 가지 좋은 거는 시장 평가가 빨리 나온대. 상황 봐가지고 가격을 만약에 올려도 너무 타격을 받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은 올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얘기를 했어. 근데 재밌는 게 이것보다도 그냥 결국은 인플레 때문에 마진이 줄어들었는데 식자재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공급 유통비도 많이 올랐는데 커피 전문점이지만 커피는 놀랍게도 이 전체 식자재에서 나가는 비중이 별로 안 돼가지고 괜찮다 이거야. 근데 우리 옛날에 장난으로 얘네 제품 판매 포트폴리오가 커피보다도 에너지 드링크나 레모네이드나 이런 게 많다고 했잖아. 그래서 농담처럼 야, 설탕값이 올라가면 그게 문제인 거 아니야라고 했었는데 뭐가 문제냐면 얘네 식자재 중에 30% 정도가 28%가 바로 이런 dairy 유제품 프로덕트래. 그래서 이거에 직격탄을 받았다는 거야.
아,
그래서 크림, 우유 그게 한 25% 상승해가지고 지금 그거를 갖다가 찾고 있는 것 같아. 더 싸게 어떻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그래서 막 로컬 상점도 찾는 것 같고 하여튼 그거에 대해서 지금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경영진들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어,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이렇게 오래됐던 더치브로스 매장이 왜 너희들도 옛날에 보면은 되게 허름했잖아. 그 더치브로스 매장이. 근데 요즘에 보면은 되게 예뻐.
그쵸, 예.
여기 밑에 그림처럼 다 이렇게 바뀌고 있더라.
그쵸.
막 공사하고 있고 매장을 이렇게 보수하고 유지하는 이 투자 비용을 최근에 늘렸대 얘네가. 코로나 때문에 못했던 거를 지금 이제 하고 있다는 거야.
음, 저는 이 옛날 감성도 나쁘지 않은데.
<laughs> 그렇지. 근데 요즘에는 전국으로 확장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브랜드화 이런 거에 신경을 쓰면서 약간 밑에 요런 식으로 다 바꾸고 있더라고. 그거를 해가지고 마진이 좀 줄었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는 뭐냐면 아까 지난 한 3년간 보면 매년 40개, 50개, 60개, 2021년에 100개까지 늘어났는데 1분기 만에 54개가 매장이 늘어났다고 했잖아. 근데 항상 이렇게 신규 매장이 늘어나면은 아무래도 이 매출이 나오기 전까지 정착하는데 좀 비효율적이라서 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그래서 신매장이 좀 많이 생겼으니까 어쩔 수 없이 마진이 좀 하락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하여튼 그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그때 하락했잖아. 이 실적 발표하자마자 40% 정도 하락했어. 그래서 많이 하락했었는데 2022년에 guidance를 되게 보수적으로 얘기를 했어. 이제 3월 중순 이후에 매출이 막 늘어나던 게 갑자기 둔화되는 걸 얘네가 목격을 했다는 거야. 근데 3월 중순 이후가 뭐냐면은 그때가 인플레가 터지면서 이게 본격화되던 시기거든.
어,
그리고 재난지원금 이런 것도 다 없어지고 그렇게 하면서 좀 걱정이 된다 이거야. 근데 이제 원래 guidance는 예상보다 더 보수적으로 잡아가지고 나중에 guidance보다 더 좋았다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일부러 전략적으로 더 보수적으로 얘기했을 수도 있어.
어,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얘기했던 거는 전체적으로 프랜차이즈랑 직영점까지 합쳐가지고 신규 매장이 오픈하는 거는 2분기 때는 한 30개 정도 늘어날 것 같고, 근데 이제 문제는 SSS, Same Shop Sales 동일 매장 점포 매출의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살짝 찍을 것 같다고 얘기했어. 아니면은 플랫하거나.
어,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인플레이션이 이게 꺾이기 전까지는 타격이 있을 거다라는 걸 얘기를 한 거지. 2022년 전체 outlook으로 전체 프랜차이즈랑 직영점 합쳐가지고 신규 매장이 한 130개 정도 최소 생길 것 같고 직영점은 최소 110개가 생길 것 같다라고 전망을 내놨고 매출은 한 700 밀리언 달러에서 715 밀리언 달러 정도 될 거라고 했고 그리고 SSS도 그냥 계속 플랫하게 나올 거라고 성장률 없이 나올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 뭐 나쁜 건 아닌데 작년보다는 좀 안 좋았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EBITDA 이익이랑 CAPEX 지출도 정도 된다 하니까 좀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걸 보고서 주가가 엄청 떨어진 거야. 근데 이제 나는 이게 보면서 guidance가 보수적으로 잡았다고 하는데 2021년에 매장 수 증가가 97개가 늘어나서 한 100개 정도 늘어났어. 근데 이 사람들이 guidance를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130개 늘어난다고 그랬고 매출도 21년도에는 551 밀리언이라고 했는데 보수적으로 잡아서 700에서 715 밀리언이라고 했어.
어,
이게 뭔 소리야 이거 <laughs> 도대체. 그러니까 늘어나는 거잖아.
어, 그거 뭐 더 넣네.
뭘 기대했던 거야 도대체?
아, 근데 이 사람들이 앞으로 계속 매장이 50%씩 계속 늘어날 것 같다고 했는데 잠깐 한 30%, 40% 찍을 수도 있어.
와.
이런 얘기를 한 거야. 근데 그걸로 주가가 그렇게 40%나 하락을 한 거야.
아,
좀 어이없지.
그치?
월가 애들 진짜 별로야. 오바.
그리고 시장이 떨어지니까 같이 덩달아서 떨어진 거야.
아,
아직은 가벼운 주식이니까. 근데 이제 그 다음에 CEO가 한 말이 있는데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지금 스타벅스 막 노조 생기고 아마존 노조 생기고 하면서 막 요새 사람 못 구해서 난리잖아.
어,
그리고 인건비 높여줘야 되고 하여튼 그것 때문에 난리잖아.
어허.
요즘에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사람들 자르고 있고 안 뽑고 있고 막 이런데, 근데 여기는 구인난에서 굉장히 자유롭다는 말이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네도 처음에 인건비가 상승하고 막 이래가지고 마진이 작년도 4분기보다 1분기 때 약간 약화되는 걸 봤는데, 근데 작년 1분기 대비해서는 굉장히 좋대, 마진.
어,
인건비 상승을 떠나서. 그리고 1월 초에도 코로나 그때 오미크론 확산되고 하면서 약간 인력 배치가 문제가 있는 듯 했는데 그 1분기에 영업일 중에 0.75%만 타격을 받고 2월달 또 3월달 지나가니까 완전히 정상화가 됐다는 거야. 그리고 인력난으로 인해서 영업이 지연되고 이슈가 생기고 이런 게 거의 없었대.
음.
왜냐면은 오히려 요즘에 왜 사람들 주식시장 떨어지고 하면서 일자리를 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그랬잖아. 근데 더치브로스에 지금 일자리를 구하려고 오는 사람들이 넘쳐난대. 그리고 얘네가 문화가 되게 좋고 즐겁고 재밌고 그러니까 20대 층에서 잡을 잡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고 승진 기회를 계속 주는 거를 목격을 하니까. 그리고 실제로 얘네가 승진이 굉장히 많이 됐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지역적으로 계속 확장하고 있잖아.
어,
직영점.
아, 그거를,
직영점을 늘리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던 직원들을 너네가 relocate 할 의향 있거나 아니면은 그 비슷한 동네에서 야 우리가 새로운 점포가 생겼는데 그 중에서 잘하는 애들을 갖다가 직영점의 점주로 지금 계속 승진을 시키고 있어.
어허.
그리고 이게 지역적으로
음,
아,
확장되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체 이 회사에서 점주가 10%가 늘어났어. 1분기에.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거 보면은 야 저기 가야 돼 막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가 사람들을 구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 operation에 있어서 영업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음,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지역적 확장 계획은 전혀 타격이 없고 계속 유지가 돼. 그거를 발표를 했고, 그래서 이제 1분기에 신규 매장 중에서 32%가 새로운 지역에 들어갔대. 그러니까 계속 늘어난 거야. 이게 지도가 작년도 6월 그림인가 그런데 하여튼 요거보다 지금 더 늘어났어. 그때만 해도 텍사스에 있고 오클라호마 들어가고 콜로라도 쪽이 더 힘쓰고 있다고 그랬잖아. 지금 내슈빌 테네시까지 갔어. 그러니까 서부에서 동부로 지금 동부 개척 시대로 거꾸로 가고 있는 거야. 근데 얘네 전략이 뭐냐면 일단 한 주에 매장을 하나 오픈을 해. 그 다음에 거기서 빠르게 옆으로 빠바바박 문어발식으로 딱 늘려. 그리고 기존에 힘을 쓰고 있던 이 텍사스, 오클라호마 이쪽에도 지금 신규 매장 늘어나는 것 중에서 50%가 이쪽에서 지금 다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서던 캘리포니아 남가주랑 솔트레이크 시티, 콜로라도 스프링스, 덴버, 턱슨, 새크라멘토, 라스베가스 원래 있던 데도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
음.
그러니까 이게 계속 유지될 거라는 거야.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매출이 늘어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요 지역적 확장이 핵심이잖아. 그래서 요거는 전혀 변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나 또 CEO가 얘기한 게 뭐냐면은 얘네가 이제 앱을 엄청나게 지금 활성화시키고 있대.
아, 앱이 있어요?
리워드 프로그램을 하는 그 앱이 있는데 이거를 쓰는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면서 15% 상승했는데 뭐 뻔한 얘기일 수도 있어. 요즘엔 레스토랑이나 이런 데 다 앱 쓰잖아. 근데 이게 뭐가 좋냐면은 일단 어린애들을 잡는 효과가 있고 얘네 주요 사용자가 여성이 한 67%고 16세에서 25세가 51% 그리고 35세에서 25세가 21%, 36세 이상은 되게 적어.
그쵸. 아, 진짜 젊다.
그러니까 이 어린애들을 잡아야 되니까 이 디지털 침투, 그러니까 앱 쓰는 이런 게 되게 중요하고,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거기서 요즘에 인플레니까 할인을 엄청 때려.
네.
promo 같은 거를 엄청 때리는데, 근데 그거를 갖다가 스마트하게 고객을 유지시키는 retention rate를 계속 유지를 시키면서 대신에 프로모션으로 지금 얘네가 스타벅스랑 다른 게 하루 종일 연다고 그랬잖아. 그때 아침에도 열고 낮 시간 아침 9시부터 4시, 밤 7시, 심지어 7시 넘어서도 막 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지금 얘네 매출이 아침 10시에서 저녁 6시 사이에 매출 둔화가 극명하게 나타난대. 그래서 그때 프로모션을 때려가지고 매출을 늘리려고 지금 앱을 써가지고 하려고 한다는 거야.
아,
근데 이제 얘네가 사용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데이터가 컬렉션이 되잖아. 10시에서 10시 사이에 매출이 안 나오는 거 이런 거 캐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지역적으로 확장하고 있는데 이게 또 지역에 따라서 인플레이션 차이가 있어가지고 어떤 데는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오르고 말해가지고 매출에 영향이 가는 게 보인대. 데이터 분석을 해보니까 그걸 가지고 실시간으로 파고들 수 있는 거야. 게릴라 전술처럼 해가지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얘네가 항상 seasonality 계절성이 있어가지고 얘네가 보면은 커피를 팔지만 차가운 커피 위주긴 하잖아. 약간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를 많이 먹으니까.
그쵸. 예.
그래서 여름에 매출이 항상 많이 늘어난대. 그래서 지금 4분기, 1분기 지나가고 이제 2분기 넘어가서 여름으로 들어갔는데 항상 2분기, 3분기가 매출이랑 마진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인플레 때문에 마진이 약화되는 현상이 지금 인플레가 언제 꺾일지 모르지만 이 seasonality 계절성 때문에 어쩌면 이게 약간 완화되고 메꿔줄 수도 있다는 말을 했어.
음,
근데 이제 그거는 다 단기적인 거고 내가 여기서 takeaway는 그거야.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인플레이션은 이게 정말 장기화될 수도 있어. 세계화에서 국지화로 바뀌고 중국이랑 미국이 다 각자 도생하면서 서로 수출 같은 거 안 하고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는 말이 있지만 인플레이션은 결과적으로 언젠가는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거든. 근데 이 만약에 인플레 때문에 얘네가 주가가 떨어졌는데 이 CEO가 얘기한 게 연간 매출 상승률이 50%가 계속 유지될 것 같다고 자기는 생각을 한다 그랬고 얘기했고, 그리고 2030년까지 지금 현재 572개인 매장을 미국 전국에 4,000개 이상으로 늘릴 거라고 계획을 했고 이건 계속 할 거라고 그랬어.
어머.
근데 옛날에 스타벅스도 보면은 2001년도인가 보면 그때 매년 한 650개 정도 매장이 늘어나서 한 2,800개, 3,000개 정도로 막 늘어났었거든. 근데 지금 약간 그 추세가 그때랑 비슷하다는 말을 하더라고.
음.
그리고 이제 하나 개선점이 뭐냐면 얘네가 자체 product가 없기 때문에 vendor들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의 제품을 갖다 써가지고 이용해서 섞어서 팔고 이러는 건데 그 vendor들한테 인센티브로 지금 현재 매출의 한 10%가 나오고 있다. 이게 굉장히 높은 건데 이게 만약에 자체 라인업으로 바뀔 수 있다?
오.
이게 좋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인플레 때문에 떨어지면 더 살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
궁금해서 더치브로스 유튜브에 검색해봤거든요. 관련 영상 중에 자시 브라운 있죠. 그 리드홀츠 매니지먼트에 있는 그 사람이 더치브로스를 샀나 봐요.
어,
아, 근데 참 진짜 이런 거 보면은 나는 되게 또 느끼는 게 워렌 버핏이 골드만삭스에서 하는 Small Business Summit이 있는데 거기 소상공인들 모아놓고서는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근데 아, 진짜 미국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게 이런 더치브로스 founder 이 사람도 그냥 결국에는 small business를 열어가지고서는 이렇게 커버린 거 아니야 지금.
아, 어.
Net worth가 1.8 billion으로 나와. 근데 이 사람이 몇 년 전만 해도 그냥 동네 카페인 거야. 카페 사장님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유래는 원래 목장을 갖고 있는 집에 애들이 이 우유로 뭘 만들어서 팔까 하다 수레 끌고 나와가지고 그냥 커피 판 걸걸?
아, 진짜?
맞아, 맞아. 그 상장 보고서 S1에서 그거 써 있었거든. 나도 읽어봤는데 얘네가 낙농업은 죽어도 하기 싫어 하고 형제가 다운타운에서 락 음악 틀어놓고 그냥 커피 가판대 하나 놓고 판 거야. 그래서 다운타운에서 수레 끌고 다니면서 사람들하고 떠들고 놀면서 막 음악 듣고 하면서 커피 팔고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시장의 차이야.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된 거야.
우리나라에도 종로에 가면은 대학로에 가면 수레 끌고 다녀서 막걸리 파는 아저씨들 있거든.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더치프로가 되는 거야.
When your time comes, don't postpone it. When others doubt and out, you don't condone it. True.